안녕하세요. 그언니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비료 살포하고 나서 저분과 함께 콩농사를 지어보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도 같이 기다려주세요. 비료 살포기 무게도 상당히 무거운데 비료도 이십 킬로그램 이상을 추가해서 담더라고요. 힘내라 힘! 화이팅! 콩은 다 심었네요. 심고 나서 새가 파먹으니 노끈을 달아 휘청휘청 날개 머리 쓴다고 해놨습니다. 그런데 새가 지켜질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지켜볼게요. 모종 키우기가 힘들어서 직파를 했는데 새가 아주 그냥 너무너무 아주 잘 먹어서 안 되고, 안 되겠길래 새망을 사다가 시-, 설치를 했습니다. 처음부터 설치를 할 것인데 그냥 뭔 생각인지 직파를 하고 싶었어요. 아주 손이 두, 두 배, 세 배 더 갔습니다. 일단 좀 해보다가 내년에는 또 직파를 할 것인지 모종을 할 것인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밭에 돌이 너무 많아 모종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선택한 건데 일이 더디군요. 새가 이렇게 이파리를 다 따먹었어요. 이것이 차고 올라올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 다 따먹어 버렸어요. 안 따먹은 것은 있는데 힘드네요. 지키기가 아주 힘드네요. 새망 안에 들어있는 것도 있고 밖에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정신없이 하다 보니 이렇게 엉망이 되었네요. 고추대를 세워서 지지대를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묶었습니다. 묶어서 그물망을 올렸습니다. 콩이 많이 지켜졌네요.
모종하기가 힘들어서 직파를 했는데 새 지키기가 더 힘드네요. 올해 농사는 어쩔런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농사를 지어보고 내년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